네.
말도 안 되게 망해요. 근데 망해 어떻게 망 최악으로 망할 때는 언제냐? <laughs> 날랐을 때 하필 슈퍼 게이지.
예, 어, 아쿠마가 예.
예. 예, 스트리트, 예, 스트리트 파이터가 갖고 있는 저 슈퍼 게이지를 이용해서 saving cancel까지 이어지는 콤보가 맞게 되면 말도 안 되게 콤보가 들어가게 됩니다.
예. 예. 자, 하단. 그러니까 하단이 확실히 이 상대한 선수가 꺾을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렇죠. 샤넬 선수는 약간 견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네.
DJhouse 선수가 갖고 있는 이 역량을 잘 파악을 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너무 또 좀 상대를 좀 이렇게 무시하는 플레이를 했다가 또 망할 수도 있고 적절하게 잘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계속해서 이 점프 공격에 좀 고생을 하고 있는 디제이하우스입니다.
섞어서. 네. 네. 자. 어, 행이동 좋아요.
어우, 심.
사실은 아쿠마 유저들은 행이동을 잘 안 하거든요.
예.
하지만 샤넬 선수는 그걸 접목을 시켰다는 거죠.
네.
도망갑니다. 좋고요.
자, 좀 빠지고 됐습니다.
아수라 성공으로. 예, 예. 아수라 성공도 잘 쓰는 기술이 아닌데 저런 것들이 있다 정도만 이 양념이죠, 양념.
예. 네.
날라서 거의 왔거든요.
날라서 나르는 거에 대해서 대비책이
네. 아, 정말 할 게 없을. 어.
예, 어, 피, 어?
아, 이거 피하고요.
예.
자, 시간, 이거 시간으로 끝나겠다.
십 초.
예, 이거는 아, 네.
예, 십 초. 아, 시간 따위는 세지 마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샤넬 선수.
그리고 슈, 슈퍼 게이지도 다 채웠어요.
그렇죠. 안 쓰기 상황.
자, saving 깔아두고.
네.
와, 이거 패턴이 좋아요. 이거 배워야 되겠는데 정말. 이거 아, 이거는 이렇게 당하죠.
네, 네.
아, 예, 예.
그러니까 아쿠마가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다니까요, 계속이요?
사실 지금 저 정도 플레이라면 딱히 뭐 단점은 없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뭐 저희가 어 그러니까 토요일에 다음 주에 또 고래밥 선수의 경기가 또 있잖아요.
예. 예, 말씀하시죠. 예. 예. 그렇죠.
또 어떻게 또 고래밥 선수를 더욱더 발전시켰지?
그러니까 고래와 선수 거를 좀 개량한 느낌이에요. 지금까지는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업, 그 선수들이 만지면 만질수록 발전한다니까요.
예. 네. 저 날라차기를 마키 같은 거나 아니면 나르기 전에 잽으로 끊어야 되는데 잽으로 끊으려고 그러면 저 saving이라는 기술이 이제 암호 판정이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지금 이거 이거 이기고 있긴 하지만 이게 이긴 게 아니에요.
이긴 게 아닌.
예, 예, 이긴 게 아니에요. 이게 아 이거 들게 아 들게 저렇게 때리면 못 이겨요.
자, 옆으로 피하신다네.
못 이깁니다 이러면.
자, 이 대 영으로 몰아붙이고 있는 샤넬 선수 지금 쓴웃음을 짓고 있는 DJhouse 선수입니다.
네. 왜냐하면 그 쓴웃음의 의미가 자신이 실수를 했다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예.
자, 이것도 막아버리면 어이구. 어?
예.
카운터?
자, 이제 콤보.
벽 근처까지 가겠죠? 선핸드 막 때리고 에이 여기서 자, 막 맞고 아이고 딜캐가 예.
자, 하나 더 가져가는지. 하나 더 가져가는지. 빠져나옵니다. 예.
조금 힘들었고요.
단.
네, 삼전충 예상하고 자 이거 때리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두 번 나오고, 예. 자, 한 라운드.
네.
한 라운드.
그 저게 아수라 성공을 저렇게 때리게 되면은 원래 전진성 기술을 하게 되면은 이제 역으로 넘어가는 상황이 나오는데 저게 아마 패치가 되면서 상황이 저렇게 좀 이상하게 되는 걸로 바뀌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더 가져갑니다. 예. 예, 예. 예. 어쨌든 이렇게 하면 돼라고 이제 느끼면 되겠어요, 디제이 선수는.
예. 네. 구 버전에서는 저게 상당히 좋았는데요.
예.
샤넬 선수 지금 뭐 경기 내용 뭐 어느덧 뭐 가져가고 있는 상황.
좋아요. 그렇습니다. 서서히 리드에 나가고 있는 샤넬 선수.
네.
피하고 있는 디제이하우스.
어?
형광? 하체트를 잘 못 쓰잖아요. 날라차기 할까봐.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단을 써야 되긴 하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제 뜨니까.
아까는 막 썼는데 지금은 예, 예. 어, 그렇죠. 이게 쉽지가 않아요.
자, 예.
지금 왼손으로 노렸던 거는 이제 잽을 노린 거예요.
예.
잽하면 저게 이기거든요.
예. 자, 시간 어느덧 이십 초.
어, middle side kick, chopping, 여기서 라이트닝. 자, 잘 맞고, 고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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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어.
맞고, 하지만 이 여기서 좀 더 빨리 십 초. 아, 지금 체력 거의 안 남은 상태인데요.
Saving, 어 맞고, 아 인간 딱지 안 맞고.
예. 자, 여기. 자, 육 초, 오 초, 사 초.
그렇죠.
체력은 더 적어요.
나를 아 잡습니다.
오, 저 오히려 잡아내고 있는 디제이하우스 이제서야 예, 밝은 미소를 짓고 디제이하우스입니다.
정말 쉽지 않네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떻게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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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왔어요.
이 대 이. 그러니까 이거 내가 어떻게 했었지?
어떻게 정말 예, 정말 꾸역꾸역 정말 참고 참고 견디고 막 이래가지고 어 이게 왜 이렇게 됐지? 막 이런 샤넬 선수는 어 이거 내가 예, 이거 모릅니다 진짜.
샤넬 선수가 표정이 굳어졌어요.
어? 어 이것도 또 어?
어?
자 이거, 이거 이게 때려서 여기서 승부를 져야 돼요. 샤넬 입장에서는.
예.
자, 어? 어?
하지만 이제 점프도 아, 예, 예, 예.
어? 어 끝났죠 끝났죠. 여기서 이거 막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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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왔거든요.
자, 막으면
야 정말 잘 막네요.
잘 막아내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영으로 갑니다.
아들게.
잘 막는 걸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예, 승리는 샤넬 선수에게 넘어갔습니다.
네.
진땀승이었었죠, 그래도.
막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
안 되죠.
예. 근데 근데 내용은 정말 어떻게 보면 그냥 구십 퍼센트는 일방적으로 때렸는데 저걸 잘 막은 게 신기할 정도로 가드를 보여줬어요.
때려야 이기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냥 어 샤넬 대 디제이하우스? 그러면 일방적이겠네. 아니었습니다.
예. 지금 근데 파이법을 갖고 있는 건 아니니까 이게 경기가 만약에 이게 이 선승을 넘어가서 삼 선승, 사 선승 이러면 샤넬 선수가 무조건 이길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지금 도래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좀 극단의 처방약이 필요해요.
예. 그렇죠. 또 얘기가
그러니까 좀 뭐랄까 완전히 좀 버리는 플레이도 좀 필요하다고 해야 될까요?
네.
그러니까 막 좀 하체트를 맞더라도 좀 깔고, 그러니까 와 나는 좀 대회라서 이렇게 할 겁니다.
예.
요, 요런 좀 그런 출사표가 필요한 그런 시점이에요.
네, 자, 이 오십육 강에서 kkokkoma 선수를 이 대 영으로 잡고 이십팔 강에서 크레이 선수를 이 대 영으로 잡고 여기 와 있는 최병훈 선수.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코너에 몰려 있습니다. 뒤에는 탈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자, 브라이언.
네. 저 saving에 saving에 모았을 때 하체트로 카운터를 내면 되거든요.
네.
하단 공격을.
예.
근데 그 뭐 쉽지는 않지만, 예, 예.
아, 그러니까 못하고 있는데, 예, 예.
근데 이제 확률적으로는 샤넬 선수는 지금 계속 유리한 상황을 가져가고 있는 지금 패턴이에요. 저게 지금 하고 있는 패턴이.
네, 그렇습니다. 자, 늘 아쿠마를 상대할 때 그 고민들이 똑같이 지금 디제이 하우스에게도 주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자, 들게 저기 빠져나가면 되는데 다시 한번, 아 저거는 서서 있는 자세라서 지금 같은 경우는 당황하지 않고 때렸으면 됐는데 당황을 할 수밖에 없어요, 사실은.
예. 예. 자, 한번 잘 피해주고 있는 디제이 하우스.
네.
하트트!
예, 자, 그렇지.
자, 의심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그냥 때려야 돼요. 그냥 괜히 의심하다. 에, 의심. 예.
마무리.
그러니까 지금도 점프를 뛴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프레임을 무시하고 그냥 때린 거거든요.
믿은 거 그냥.
예, 믿어야 돼요.
네.
왜냐면 너무 많이 대회 때 생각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격이 최선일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답도 썼다가 지운 게 그게 정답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믿는 그대로, 생각한 대로.
네. 와. 네.
하지만
그러니까 횡이동보다 그냥 그렇게 좀 뿌려줘야 돼요.
예. 예.
쇼핑. 자, 같이 맞고요.
예.
점프가 아우 카운터.
오, 예.
그렇죠.
자.
아까보다 훨씬 낮았죠, 경기 내용이. 내, 내밀기, 예.
뭔가 이제 각성한 듯한.
그러니까 내밀기 시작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뭐 지금 샤넬 선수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다 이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라운드에서 이길 수 있는 승부력은 이런 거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예, 예.
레이지 노려도 돼요. 아!
조금씩 조금씩 감을 잡아. 아, 그런데 네.
지금 레아를 노렸으면 하는 좀 아쉬움이 있네요.
어차피 나 뭐 써보는 게 낫죠.
네, 그리고 나르면 뭔가를 내밀거나 공중에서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예. 자, 장군 피하고 그렇습니다.
어우, 지금 스텝 편하네요. 샤넬. 자, 들게 뭐 좋고요.
하단.
샤넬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상대방이 내민다라는 걸 알았으니까 그렇죠.
예.
조금은 빠져가면서 저렇게 시간차 공격을 해주면 됩니다.
네, 조금씩 가가지고
자, 막는 건 자신 있어 하거든요.
네네.
들게 이어지는 패턴.
이거죠.
네.
자, 피하고 자, 반격.
어, 이거 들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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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게. 아, 반격.
아, 네.
아, 쇼핑. 나를 수가 있어요.
예.
언제든지 생각을 해.
그렇죠.
오!
자, 기회를 잡아나가고 있는 디자스.
콤보! 다시 한번 제대 데미지. 아, 실수!
아,
들게. 어. 저게 어렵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제제제 그렇죠, 그렇죠. 자, 하지만 기회를 잡아내고 있는 디제이하우스 이 대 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어, 그래도. 네.
자, 샤넬을 지옥, 지옥 끝까지 물고 늘어질 것인지.
자, 지금 달라진 건 결국은 디제이하우스는 공격을 하는 타이밍을 좀 잡았다는 거예요.
예.
근데 그, 그 감이 완벽히 뭐, 뭐랄까, 오!
네. 예?
와, 제터보? 자, 벽 없기 때문에 그렇죠?
예.
날려주고, 어, 스텝 좋아, 스텝 좋아, 스텝 좋아요.
자, 그렇습니다.
자, 조금씩 살아납니다.
방법을 찾아나가고 있는 디제이하우스.
네, 하지만 샤넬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죠. 만만치 않죠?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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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레이지 오히려 만들어주고 싶거든요. 샤넬 입장에서 좀 레이지 만들어주면 내가 한 번에 끝낼 수 있다.
예.
디제이하우스는 한 번에 끝내야 되는데요.
자, 레이지까지 아직 안 간 상태.
자, 잠깐. 자, 레이지. 자, 이제 브라이언이 레드로.
오히려 레이지. 자, 디제이하우스가 레이지.
아!
레이지.
완벽히 노렸죠! 아, 가져갑니다.
여기서 그렇습니다. 자, 한 세트를 가져가면서 일 대 일 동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디제이하우스.
이거는 정말 잘한 게 맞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넘어지면 삼전충이라는 안전 어퍼라든가 하단 공격이라든가 어떤 것들이라든가 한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냥 때려 박은 거죠.
이, 예.
이거는 백 퍼센트다.
이제는 샤넬이냐 디제이하우스냐 누구도 장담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상황이, 아, 근데 지금, 지금 뭐 매 경기 다 풀세트에 풀라운드에, 아유.
원래 이렇게 힘든 거죠?
원래 힘들죠. 예, 철권이라는 게 원래 힘들고 선수들은 더욱더 힘들고 DJhouse 선수는 아, 내가 이게 좀 요럴 때 조금 내밀면 되는구나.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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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근데 DJhouse 선수가 잊고 있는 게 있어요. 뭐냐면 맵이 무한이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무한이 아니었더라면 경기 내용은 달라졌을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맵은 랜덤이잖아요. 근데 벽맵이 나올 확률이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샤넬 선수가 조금은 유리합니다.
그렇죠. 네.
역시나 벽맵이 나왔고요.
자, 박경규 해설은 이제 샤넬 선수의 우세를 조금은 점쳤었는데, 자, 역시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아쿠마 대 브라이언으로 경기는 계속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네. 네. 그 유리한 걸 어떻게 이겨내야 되냐면요. 저렇게 공격을 정말 말도 안 되게 나는 이상한 사람이에요 할 정도로 그냥 해야 돼요.
오, 예. 예.
예. 막 그냥 선수들끼리 그런 대화를 해요. 뭐 대회인데 이기고 싶지 않아? 이게 이기는 방법이다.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예.
자, 사실 방금 전에 콤보 한번 실수가 나갔던 게 상황을 이렇게 만든 겁니다.
예.
브라이언이 되게 유리했었거든요.
자, 똑같은 패턴이 이제 좀 당하지 않고 있는 듯한 디제이오스의 모습인데요.
네. 라이트닝. 자, 나르는 거 예측하고 한번 끊어주게 돼서 벽까지만 가게 된다면 상황은 충분히 달라집니다.
그죠? 맞고, 예. 자, 하지만 역으로 벽으로 몰릴 수 있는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디제이오스.
아, 예, 이게 지금은 벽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아까 전에 콤보 실수, 작은 실수 하나.
예. 네.
그러니까 철권이 정말 콤보를 흘리면 예, 예, 제가 이제 실수를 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그 실수 하나 때문에 정말 많은 스토리가 달라져요.
바로. 네. 예.
나비 효과가 엄청납니다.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예, 걷잡을 수가 없어요.
예. 수습이 안 돼요.
예, 수습이 안 돼요. 자, 여기서 아스트라 성공 아까 하는 거 알고 기다렸던 건데 이번에 안 했어요. 영리하네요.
예.
잽으로 저 잽 두 번에 앉을 수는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쉽지가 않고요. 아우, 좋고요.
난, 아, 예.
아, 예상했죠? 완벽하게 예상했죠?
맞받아치고 있는 샤넬.
예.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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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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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희한하게.
자, 레이지 모드 들어왔는데,
원투 보디. 자, 브라이언 한 번만 기회를 잡는다면 여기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예. 한 번 더.
이거 가뎀으로 죽을 수도 있어요. 아, 잡기 마무리.
자, 네. 결국 터지면서 이 대 영으로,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역시나, 예.
샤넬 선수. 그래도 샤넬인데, 몰라요, 그래도?
네. 몰라요. 네, 몰라요, 몰라요. 예, 철권은 철권 진짜 모릅니다. 내용 봐야 돼요.
<laughs> 예.
내용 봐야 돼요. 내용 봐야 돼요. 내용 봐야 돼요. 자, 예.
자, 어, 출발, 출발은 좋아요, 디제이오스.
자, 어? 예.
출발 좋아요. 자, 코, 벽으로, 벽으로.
여기서 선택을 해야 돼요. 샤넬은 기게이지를 쓰고 이길지 아니면 다음 라운드 가져갈지.
예, 예. 예, 게이지 차 있어요. 꽉 차 있어요.
자, 기 씁니다.
꽉 차 있어요. 아, 안 썼고, 예.
이게 이기겠다는 의지예요.
예, 예, 예.
자, 여기서 끝내겠다는 의지예요. 근데 만약에 만약에 나오면 만약에 나오면 만약에 나오면
나오면.
자, 나오면 자, 이거 혼돈의 혼돈의 상황.
빛. 자, 네. 막아주고 있어. 아, 일단은 마무리를 짓기 위해서.
자, 끝내겠다, 끝내겠다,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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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아, 이건 이거 이거 가져가요.
예, 예.
자, 가져갔습니다.
네, 자, 가져왔어요.
모른다고 얘기한 건, 예, 진짜 몰라요.
어렵게 가져왔어요. 이게 시작인가요? 나비효과 시작.
샤넬 선수는 자, 샤넬 선수 선택을 한 거였어요.
이 대 일. 예.
게이지를 써가면서 이기겠다라고 선택을 했던 거였어요. 근데 그런데 여기서
그런데 결과는 그렇지 않았어요.
봐야 돼요, 봐야 돼요, 봐야 돼요.
자,
와, 아이고 오버실수. 오른 up 했어야 되는데 왼 up 했어요.
네. 자, 실수라고 있는 샤넬 선수.
여기서 끝내야 됩니다.
예.
끝낸다면 끝낸다면 지금 샤넬 여기서 끝내고 마무리해야 되는 스토리인데요.
쫓아가야 되는 디제하우스고요.
끝냈어, 끝냈어, 끝낼 수 있어요.
자, 벽으로 몰아주고 끝낼 수 있는 상황!
끝납니다.
끝냅니다. 생존을 하고 있는 샤넬 선수.
네, 네, 뭐
아, 힘들었죠? 예. 힘들죠. 이제는 정말 매 경기 경기마다 힘들 겁니다.
A조가 뭐 원래 힘든 게임이라고 말씀드렸고.
예.